근데 혜진님 뿐만 아니고 저랑 제 고객님들도 인정하는 부분인데, 써마지는 한번 해보면 끊을 수가 없는 시술이기는 해요. 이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써마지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한데요. 제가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써마지를 해오면서 거의 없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기대가 현실이 되는 뷰티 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 장희원 원장입니다. 요즘 제게 새로운 별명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써마지무새인데요. 지난 시간에 저희끼리 소통하는 컨텐츠가 공개되면서 그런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도 이제 저를 써마지 원장님이라고 부를 정도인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화끈하게 인정하겠습니다. 네, 저 써마지 너무 애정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공식적으로 사랑 고백을 한 기념으로 제가 써마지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전문적이면서 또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시면 제가 왜 그렇게 써마지 써마지 노래를 불렀는지 다들 납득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원장님 얼마 전에 또 한혜진님이 써마지 모델이 되셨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는 사실 몇 달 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한혜진님도 써마지 자주 하세요?
어, 그럼요. 꾸준히 관리하시죠. 그 미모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혜진님 뿐만 아니고 저랑 제 고객님들도 인정하는 부분인데, 써마지는 한번 해보면 끊을 수가 없는 시술이기는 해요.
이렇게 써마지를 좋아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써마지를 좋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효과, 긴 유지기간, 안전성. 어, 이 세 가지로 결론 지을 수가 있는데요. 노화가 시작되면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변화들이 있죠. 처짐이나 주름, 그리고 꺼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면서 노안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이가 들수록 꼭 챙겨야 하는 게 피부 텍스처, 즉 매끈한 피부 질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써마지는 매끈하고 탄탄하면서도 광나는 이런 피부의 표면을 잘 만들어주는 효과가 좋은데요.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피부층이 진피층인데, 써마지는 고주파 열에너지를 진피층에 전달해서 좋은 자극을 주게 되고, 이 자극으로 인해서 콜라겐이 생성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화로 인해 뚜렷하게 감소하는 콜라겐을 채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좋은 피부의 절대적인 요소가 바로 콜라겐이라 불릴 정도로 콜라겐은 피부 진피층의 칠십 퍼센트를 구성하며 탄력과 수분을 유지하는 피부의 뼈대 역할을 하죠. 그래서 피부에 콜라겐이 없어지면 처지기도 하고 주름도 생기고 피부결도 푸석푸석해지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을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콜라겐이 줄어드는 것만큼 합성이 제대로 안 되면서 점점 더 피부가 나빠지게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써마지는 줄어드는 콜라겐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간단하게 채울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훌륭한 장비고요. 그리고 써마지를 하고 나면 느껴지는 확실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일단 시술 일, 이 주부터는 열로 인한 tightening 효과가 있어서 피부가 좀 달라붙는 느낌을 받으십니다. 즉 써마지가 울쎄라만큼 처진 피부를 쫙 끌어올려주지는 않지만 tightening 효과로 피부가 리프팅되는 효과를 일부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에는 서서히 콜라겐이 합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피부가 탱탱해지는 느낌을 받으십니다. 이 과정에서 늘어진 모공도 조여지는 효과가 있고, 무엇보다 피부에서 뿜어나는 광이 장난 아니라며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는 고객님들의 피드백이 정말 많습니다. 가끔 써마지는 전후 변화가 뚜렷하지 않은 시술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저는 써마지를 안 하다가 고객님들의 변화를 팔로우업 하면서 시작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주관적이며 객관적인 변화들이 뚜렷하게 느껴지고 보여지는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써마지는 일반적으로 일 년에 한 번 하면 되는 유지기간이 긴 시술로 유명하죠. 근데 저도 처음에는 안 믿었는데요. 최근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저는 요즘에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마다 한 번씩 써마지를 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처음에는 일 년에 한 번 무조건 구백 샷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일 년 반에서 이 년에 한 번 하는 정도로 주기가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콜라겐 리모델링을 계속하면 아무래도 줄어드는 콜라겐보다 보충되는 콜라겐이 더 많아지니까 다음 시술까지 필요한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직접 효과가 누적된다는 말을 체감하니 고객님들께도 더 확실하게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만의 팁이 있는데, 써마지는 아무래도 가격 부담이 되는 시술이라 대부분 삼백 샷을 많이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근데 한 번 하실 때 본인 피부 상태에 맞춰서 적정 샷수를 조정해서 들어가야만 효과도 좋고 또 내 피부에 필요한 콜라겐 양에 빨리 도달하실 수가 있어요. 그 이후부터는 콜라겐이 피부에 축적되면서 주기적으로 했을 때 효과가 누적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 또 유지기간은 점점 더 길어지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써마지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한데요. 제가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써마지를 해오면서 큰 부작용을 호소하신 분은 거의 없었는데요. 물론 에너지 설정값에 따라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정확한 디자인과 필요한 에너지 강도로 진행하면 정말 안전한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써마지는 다른 시술들에 비해서 멍이나 붓기 등 회복기간 이런 부분도 매우 짧아서 노화를 예방하면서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옵션이지 않나 생각하고요. 피부 관리 좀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안티에이징 입문템으로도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왜 써마지 무새가 되었는지, 그리고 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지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결론은 정말 간단해요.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의 피부 퀄리티를 지키고 노화를 지연시키고 싶다면 써마지는 생각보다 훨씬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것인데요. 피부과 시술은 유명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근거가 있고 결과가 있고 나에게 맞아야 하는 거잖아요. 그 기준으로 봐도 써마지는 손색이 없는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